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네시스가 새롭게 준비 중인 초대형 럭셔리 SUV 제네시스 GV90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높은 위치에 자리하게 될 플래그십 SUV 모델로 브랜드가 지금 어디까지 올라왔는지를 상징하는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GV80보다 더 크고, 더 고급스럽고, 더 조용하고, 더 진보된 기술이 담긴 모델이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GV90의 디자인은 한마디로 존재감입니다. 전면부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두 줄 LED 라이트가 더욱 얇고 길게 뻗어 있어 차체가 넓고 당당해 보입니다. 차체 전체 비율은 균형감 있게 세련되며 불필요한 선을 줄이고 면의 볼륨감을 강조한 젠틀한 럭셔리 스타일이 무척 인상적입니다. 측면에서는 큰 차체와 대형 휠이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며 특히 C필러의 마감과 유리라인 구성은 매우 고급스럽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단순하지만 강렬합니다. 직선 위주의 심플한 디자인이지만 그 사이에서 느껴지는 정교함이 제네시스 브랜드가 최근 보여주고 있는 완성도 자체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4autotech GV90의 실내는 한마디로 고급이라는 단어를 넘어서 조용하고 품격 높은 공간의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2열, 3열까지 모든 좌석에 넉넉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으며 시트의 재질은 최고급 가죽 소재, 우드 트림, 메탈 디테일 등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특히 2열은 이 차의 핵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부 트림에서는 프리미엄 비즈니스 클래스 좌석과 비슷한 독립형 시트 구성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 reclining 기능, 다리 받침, 마사지 기능, 통풍과 열선 모두 탑재되는 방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내 조명은 상황에 따라 분위기를 조절할 수 있는 무드 라이팅이 적용되며 디지털 계기판, 대형 중앙 디스플레이, 그리고 터치 기반의 세련된 컨트롤 패널은 직관적이면서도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실내 소음 차단 역시 기대할 만한 수준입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바닥 진동과 노면음 차단이 뛰어나며 주행 시 조용한 라운지 느낌을 구현하는 것이 GV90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죠. 이어서 성능과 주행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GV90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 기반의 전기 SUV로 출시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듀얼 모터 AWD 구성으로 높은 토크와 부드러운 가속 성능을 제공하며 1회 충전 주행거리는 약 480km 이상을 목표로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350kW급 초급속 충전을 지원한다면 충전 시간 역시 매우 빠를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행 감각은 스포츠보다는 정숙함과 부드러움, 안정감을 중심으로 설계될 것입니다. 대형 SUV 특성을 고려해 에어 서스펜션, 능동형 소음 제어, 후륜 조향 시스템 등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GV90은 제네시스 브랜드 내에서 가장 높은 위치를 가지는 플래그십 모델이기 때문에 예상 가격은 기본 약 1억 3천만 원에서 시작, 고급 트림이나 옵션을 포함하면 1억 8천만 원 이상, 최상위 스페셜 에디션은 2억 원대를 넘어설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해외 수입을 고려해야 하는 국가에서는 세금과 관세, 운송 비용 등을 감안하면 가격은 더욱 상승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제네시스 GV90은 단순히 큰 SUV가 아니라 별표 별표 브랜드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기압 럭셔리 SUV 별표 별표입니다. 공간, 정숙성, 품질, 기술, 디자인, 존재감 모든 요소가 플래그십답게 설계되고 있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벤츠 클래스, BMW X7, 볼보 EX90, 그리고 리비안이나 캐딜락의 대형 전기 SUV 등이 있을 텐데 GV90은 이들과 정면 승부할 만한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